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퇴비화 이어서 뭐 설계, 운영, 뭐 고려인자 이렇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죠. 퇴비화에 설계하는 데 있어서 운영 인자 또는 뭐 고려 인자 요 개념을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가장 가장 어, 제일 첫 번째 뭐죠? 수분입니다. 수분 함량. 자, 우리가 수분 함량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요건 함수율이랑 가, 같은 의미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. 퇴비화의 적당한 원료의 수분 함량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. 그래서 요건 요거 하나로 단독으로 찾는 문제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하여튼간 지금 요 수분 함량 아주 중요합니다. 분뇨, 슬러지 등 수분이 많은 경우, 즉 뭐야, 퍼센트가 올라가겠지. 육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악취 발생, 그 다음에 퇴비화 효율 저하가 나타나므로 팽화제를 혼합합니다. 아, 얘는 수, 수분량을 조절하는 거예요. 음, 수분량 조절. 자, 수분량이 너무 많아 버리면은 퇴비화가 안 일어나니까, 어? 어, 그 수분을 줄일 수 있는 다른 물질을 집어넣는데 그 지-, 물질을 집어넣는 것을 팽화제라고 하고, 자, 팽화제가 뭐 아닌 것 이렇게 나온다고. 아닌 것. 하수 슬러지 매를 집어넣어. 아니에요. 그러면 하수 슬러지가 들어가면은 수분이 더 높아지겠지? 그렇죠? 어, 그러니까 얘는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또 사십 퍼센트 이하가 됐을 경우는 분해율이 감소한다. 자, 이때는 어떻게? 즉 수분을 더 올려줘야 되겠지? 그때는 생오니, 즉 수분이 있는 그러한 물질을 즉 첨가해서 수분량을 조절한다. 이런 개념으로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비유 볼까요? 하수 슬러지는 폐기물과 함께 퇴비화가 가능하며 슬러지를 첨가할 경우 최종 수분 함량이 중요한 인자로 작용한다. 그래서 우리 아까 팽화제로 이 하수 슬러지를 썼을 때는 어떻게 수분이 더 올라간다 그랬어요. 어, 이거 알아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시옷 보면 함수율이 높을수록 미생물의 분해 속도는 느려집니다. 느려진답니다. 그래서 요 느려진다도 어떻게? 음, 빠르게 진행한다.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아닙니다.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.